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공부를 함께할 신나는 제리쌤이에요. 선생님이 오늘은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위해 비타민 C를 충전해 주려고 과일 친구들과 함께 왔어요. 과일 등장! 짠! 사과, 딸기, 바나나. 사과, 딸기, 바나나. 사과, 딸기, 바나나. 어? 과일들이 그냥 등장하지 않고 뭔가 규칙적인 순서로 등장하네요. 사과 먼저, 그리고 딸기, 바나나, 또 사과, 딸기, 바나나. 마지막에 바나나 다음 또 누가 등장할지 예상 가능하죠? 이렇게 반복되는 순서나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은 규칙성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 도형들의 배열에 어떤 규칙성이 있는지 파헤쳐 볼 거예요. 지금부터 핵심만 쏙쏙 뽑아서 핵심 콕콕! 도형의 배열에서 규칙 찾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도형의 모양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기준이 되는 도형의 위치를 살펴봅니다. 기준이 되는 도형을 중심으로 도형의 개수를 살펴봅니다. 첫째는 1개, 둘째는 3개, 셋째는 5개, 넷째는 7개군요. 규칙성 찾았네요. 도형이 1개에서 시작하여 오른쪽과 위쪽으로 각각 1개씩 늘어납니다. 다른 도형의 배열도 한번 봅시다. 아까와 같이 먼저 도형의 모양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기준이 되는 초록 도형의 위치를 살펴봅니다. 규칙성 찾았나요? 초록색 도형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기 하며 흰색 도형의 수가 1개, 2개, 3개로 늘어나고 있네요. 도형의 배열에서 규칙 찾는 법 모두 잘 아시겠나요? 모양을 살펴본 후 기준을 정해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얼마나 잘 이해했나 확인해 봅시다. 실력 다지기! 첫 번째 문제는 다음 도형의 배열을 보고 물음에 답하는 문제입니다. 넷째에 들어갈 그림을 그려보세요. 잘했어요. 첫째는 검정 동그라미 하나, 둘째는 대각선으로 둘, 셋째는 대각선으로 셋, 다섯째는 대각선으로 5개의 동그라미가 있으니까 넷째에는 대각선 아래로 검정 동그라미 4개를 그리면 되겠네요. 두 번째 문제도 다음 도형의 배열을 보고 물음에 답하는 문제입니다. 도형의 배열에서 다섯째에 들어갈 동그라미 개수는 몇 개일까요? 정답은 15개입니다. 첫째는 1개, 둘째는 그 밑에 2개 추가, 셋째는 3개 추가, 넷째는 4개가 추가됐으므로 다섯째에는 맨 밑에 5개가 추가되겠네요. 그럼 총 개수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는 15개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너무 잘했어요. 도형의 배열에서 규칙성 찾기 너무 재밌지 않나요? 길을 걸어 다니면서 보면 건물이나 건물의 창문의 배열에도 규칙성이 있어요. 일상생활에서도 규칙성 한번 찾아볼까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